한번 출발해볼까? 보자. 인터넷 대회. 기대되는데? 이런 거는 상대 엔트리가 안 보이는 룰이라서 포켓몬을 꺼내는 거 자체가 약간 운에 좀 치중된 게 있어. 봐봐. 상대 멤버 보는 게 없어요. 근데 상대 닉네임을 보니까 약간 공격적으로 나올 것 같아. 이런 거는 상대 닉네임을 보고 판단을 해. 아, 너트령은 안 된다 진짜. 너트령은 안 돼. 너트령만 아니면 돼. 야, 너트령은 진짜 안 돼. 너트령 못 이겨. 토게데마루? 망한 것 같은데? 아, 저거 아, 근데 기뛰겠지? 볼부비부비는 왜 쓰는 거야? 어? 볼부비 걸리면 오히려 이득인데? 짜샤. 쳐봐, 어디. 내가 <laughs> 네가 치는 걸 두렵게 만들어줄게. 견뎌! 야, 이거 카운터 한 대 치면 무조건 지옥행이야. 잘 가라. Adiós. 해무기는 이렇게 쓰는 거야. 버티기용 포켓몬이 아니라고. 해무기 1승! 벌써 한 판이 끝났어. 아, 근데 사람들이 다들 너트령을 들고 다니는 것 같기는 해요. 그래가지고 조금 조심해야 돼. 약간 닉네임을 딱 보고 아, 이 사람 너트령 있을 것 같아. 너트령은 없는데 뭔지를 조금 봐야 될 것 같은데? 설마 모르페코는 아니겠지? 에? 하하, 자식. 어? 얘 탈주했어? 뭐야? 이 친구 반응이 느린데? 해무기의 위력을 좀 제대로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 야, 이거 뭐야? 깨뿔 뭐야? 심리전 거네. 그쵸? 더시마사리도 나오면은 지죠. 못 이기지. 이거 질 것 같지가 않아, 별로. 일단 맹독 걸렸으니까 상대가 조금 더 조급해져요. 블래키 못 이겨요. <laughs> 상대가 마기가 나오면 못 이겨, 해무기론. 해무기 잡을 기술이 하나도 없어. 깨뿔은 걸어봤자 맹독이 더 세가지고 어흥염 공격해야 돼. 공격을 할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해무기는 준비된 카운터도 있다는 거. 빵야! 아, 이 자식!
안전하게 맹독 계속 빼주면서, 그러니까 맹독을 걸어두면은 버텨도 이득이야. 버텨도 절대 지지를 않아요. 다음 턴 끝났죠? 게임 끝났어. 네, 맹독만 걸어두면은 방어 쓰고 카운터 쓰고 그렇게 이길 수 있습니다. 이제 어흥하면 선택지가 없어요. 짱무기 도발 당하면은 카운터랑 미러코트만 누르고 있으면 돼요. 어차피 도발 쓰는 애는 보통 공격형 포켓몬이거든요. 자, 2승 해무기 깔끔하게 2승 챙겼어요. 어? 한국인이야. 한국인? 아, 한국인은 되게 스타일이 너무 극과 극이라서 모르는데. 아, 이거 망했다. 조졌다. 아, 안 돼! <laughs> 강철 타입만 3마리야. 약간 <laughs> 저격은 아니겠죠. 근데 찔렸어, 찔렸어. 아, 에바야. 야, 그냥 파워입 쳐, 임마. 내가 져, 그냥. 개나쁜 놈아. <laughs> 아, 어떻게 여기서 너트령을 들고 오냐? 진짜 저격이야? 나야 지금 나야 친 사람 저격한 거야? 서렌 치자. 너트령 나오면 못 이겨요, 해무기. 한번 꼬아야겠다. 한국인 걸리면 해무기 안 내야겠어. 아니야, 이번에 너트령. 아씨, 너트령은 없는데 저거 뭐야? 아머까오 블래키 뭐야? 아, 아머까오 블래키 나오면은 망하는데? 어? 이겼다. 일단 뭐 쓰는지 한번 봅시다. 압도적으로 유리하긴 해요. 상대도 어차피 기술 하나밖에 못 쓴단 말이야. 저 고떨 하나밖에 못 써요. 딜도 안정적이고. 이거 치면 상대 서렌 쳐야 돼. 이미 여기서 졌다는 걸 좀 직감을 해야 돼요. 어차피 쟤 이제 저거밖에 못 쓰거든. 아, 운짤로 가겠다? 근데 쫄면 얘기가 좀 달라지긴 해. 급소 뭐야? 급소 맞아도 별로 안 아프죠? 오히려 급소면 이득이지. 한 번에 빨리 정리할 수 있어요. 불비달마 입장에서는 답답할 거야. 아니 뭐야? 뭐야 이거? 아니 미친. 야, 돌았어?
아, 에바잖아. 아, 개 깜짝 놀라네 진짜. 아, 뭐야. 아이씨. 아니, 어떻게 투급소에다가 마지막에 풀죽음까지 동시에 들어오냐? 살짝 쫄았다. 압도적으로 유리하긴 해요. 아메리아. 뭘 써볼까? 뭐야 이거? 상대 파티 이상해요. 님피아? 님피아 살짝 애매한데. 님피아 너무 센데? 1대1에서 하품을 쓰는 놈이 어딨어? 아, 제가 봤을 때 이거 질 것 같아요. 저거 그거 아닐까? 스프레이일 것 같은데 저거. 스프레이면 저. 어? 아니다. 잠깐만, 스프레이 아니다. 스프레이 아니면? 난수, 난수, 난수! 난수! 나이스! 와, 이겼다! 아, 스프레이인 줄 알았어. 스프레이였으면은 지는 게임이라. 해무기 한 번 더. 형! <laughs> 아, 에바야! 저 미친놈 아니야, 진짜. 아이씨. 왜 저런 짓을 하는 거지? 아니, 100% 저거 다 일격기 3개 들고 있는 라프라스라니까? 절대용도 땅가르기 뿔들을 들고 있는 라프라스라고 저거. 내가 지금 벌써 봤어. 절대용도 땅가르기 뿔드릴의 방어야. 한번 구경해보자. 저거 미친놈이라고 이거! <laughs> 제발 제발 제발! 오! 오! 우리 선 좀 지키자 친구야. 이건 아닌 것 같아. 개잘 버텨야 되는데 이거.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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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저주는 또 뭐야? 저주는 왜 가지고 있어? 이 별 이상한 라프라스. <laughs> 야, 운빨 망게임 시작됐다. 어디 쳐봐. 3방어 가자. 3방어. 3방어로 상대해주마. 33.3% 확률이에요. 방어 두 번 연속 성공할 확률. 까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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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안돼! 안돼! 아 진짜 씨. 아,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어떻게 저런 걸 들고 나오냐?
중국 사람인가? 대만 사람인가? 대만 사람? 1530? 뭐야 뭐야 한자 뭐야 한자 뭐야. 오! 다행이긴 해. 근데 문제는 저 노부청이 근성이면은 저 망해요. 근성이면 나 터져. 아! 아... 드펀? 이건 좀 힘든데. 이길 것 같기도 하고 영혼의 맞다이를 떠야 될 것 같아요. 이기겠는데? 이길 것 같은데? 상대도 자몽열매 아니면은 해볼만 할 것 같은데? 이겼다 이겼다. 오케이! 이키리 메가네. 특수형 딜러를 쓸 것 같은 이름이다. 산호르곤이요? 그래 슬슬 한번 써볼까? 야, 산호르곤 얘기한 사람은 누구야? 망했잖아! 산호르곤 안돼 이거! 어? 마휘핑? 잠깐만, 마휘핑이면 얘기가 조금 달라요? 이거 어떻게 이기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상대 명상 쓴단 말이야 마휘핑. 그러면 나는 견뎌 계속. 이게 산호르곤의 싸움의 방식입니다. 이겼어. 같이 죽었을 때 스피드가 느린 쪽이 이겨요. 자, 보세요. 이 친구 이제 조급해진다고. 이게 산호르곤 스타일. 나름 1대1 대전을 가장 상정하고 준비해온 산호르곤 셋업이야. 방어 쓸 필요도 없죠. 방어는 너무 양아치 같잖아. 하지만 이제 양아치짓 할 거야. 안녕. 나이스입니다. 이거거든! 자, 이러면 이깁니다. 어때요? 1대1 배틀의 최강자. 타입발만 안 받으면 산호르곤으로 찍어 누를 수 있다. <laughs> 멸망의 노래로 3턴만 끌면 돼. 1577? 슬슬 한 번 더 쓸 때 됐다. 그쵸? 각이 나오지 않았어? 살짝 각인 것 같은데? 거봐, 각이다. 제대로 잡았다, 각.
잠깐만, 근데 아, 저거 아니겠지? 멸망의 노래 막 쳐내거나 그러진 않겠지? 아, 설마 쫄? 안된다, 안된다! 어? 멸로가 의미가 없어졌는데? 참고로 산메르곤의 장점이 뭐냐면은 얘를 때리면은 멸망의 노래가 자동으로 발동돼요. 응? 뭔 소리야? 멸망의 노래 벌써 발동됐어요. 아, 잠깐만, 근데 브레이브버드 있네? 아, 이거 좀 위험한데? 아이언헤드가 저 정도 딜 들어오면 브레이브버드가 엄청 아프단 말이야? 제발 견뎌, 견뎌, 견뎌! 견뎌! 나이스. 나이 승리다. 바이바이. 산호르곤이 이렇게 강합니다. 이제 막판이다. 해무기의 무서움을 보여줄 때가 됐지? 아니겠지? 형, 너트령은 아니야, 진짜. 진짜 안 된다. <laughs> 이겼다. 파르셀이네. 친구, 해무기에 대해서 잘 알고 있구만. 이 친구가 지금 머리가 되게 좋은 게 뭐냐면 바로 락블래스트를 눌렀잖아요. 이게 판단을 잘하는 거야. 해무기의 특성은 천진이기 때문에 껍질 깨기가 통하지 않습니다. 근데 락블래스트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 락블래스트가 진짜 좋은 점이 카운터가 첫 타 데미지밖에 안 들어가요. 되게 약해. 그러니까 첫 타 데미지밖에 안 들어가서 사실 연속기가 카운터 같은 느낌이 살짝 있거든요, 원래. 그래서 카운터 미러코트 같은 거 대책으로 연속기 같은 거 생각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건 생활의 꿀팁. 급소 막판에 한번 떴네. 카운터 보통은 기뛰죠. 게임 끝. 맞는 거 보기 귀찮으니까 방어 쓸게요. 파바. 근데 상대도 크리티컬 안 뜬 순간 그냥 졌다고 생각했을 거야. 아, 해무기 그래도 승리 엄청 많이 했어. 해무기 진짜 많이 이겼다. 이제 오늘의 인터넷 대회 15회가 채워졌습니다. 와, <laughs> 딱 1시간 걸렸어.